Next Generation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세계에서 가장 첨단적이고 고급스럽고 혁신적인 차량들을 미래의 시각으로 깊이 탐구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여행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며 개방된 도로의 자유로움과 최첨단 자동차 공학, 그리고 미래적인 편안함을 하나로 결합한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슈프림 모터홈입니다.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마치 고급 아파트를 이동형으로 옮겨놓은 듯한 이 차량은 조용하고 효율적이며 어디를 가든 시선을 사로잡는 스타일로 여러분을 모험으로 이끕니다. 첫눈에 보는 이천이십육 기아 슈프림 모터홈은 기존의 알브이와는 전혀 다른 차별성을 드러냅니다. 외관은 대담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전면에는 고급 버스처럼 매끄러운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Panoramic glass window가 차체와 완벽히 어우러져 실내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매끈한 곡선과 공기역학적인 roofline은 아름다움뿐 아니라 주행 효율성까지 높여줍니다. 숨겨진 수납 공간, flush door handle, 깔끔한 측면 라인은 기아의 세밀한 디자인 철학을 보여줍니다. 이 세련된 외관 아래에는 기아의 최신 전기차 플랫폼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지엠피 아키텍처의 진화 버전으로 추정되는 전동 powertrain은 강력한 dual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위 실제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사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며 루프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은 외부 전원 없이도 주차 중 생활 전력을 공급해 오지 캠핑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슈프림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공간과 기술, 그리고 마감재의 품격이 느껴집니다. 낮에는 넓은 panoramic window와 가죽 소파, 접이식 다이닝 테이블로 구성된 거실이 여러분을 맞이하고 밤에는 퀸 사이즈 침대와 무드 조명, 정숙한 공조 시스템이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천연 목재, brushed 알루미늄, 부드러운 가죽, 그리고 맞춤형 엘이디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고급 호텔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방은 인덕션, 고효율 냉장고, convection 전자레인지, 깊은 싱크대를 갖춘 full size 설계이며 수납 공간도 매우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샤워부스, 절수형 변기, 세면대를 갖추어 일반 캠핑카에서 보기 힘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모든 기능은 중앙 터치스크린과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제어 가능하며 스마트홈 수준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음성인식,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유지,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반자율 주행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장거리 주행도 편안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슈프림 모터홈은 단순히 A에서 B로 이동하는 수단이 아니라 여정 자체를 목적지로 만드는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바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아침을 맞이하거나 숲속의 고요함 속에서 하루를 보내더라도 집과 같은 안락함과 호텔급 럭셔리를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전기 모터홈 시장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가운데 기아 슈프림은 실용성과 우아함, 혁신성을 완벽히 균형 잡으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넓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고급스럽지만 낭비가 없으며 미래적이지만 따뜻한 감성을 잃지 않은 이 모터홈은 주말 여행자든 풀타임 노마드든 모두를 위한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슈프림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이자 미래 여행의 비전이며 지난 몇 년간 등장한 모터홈 중 가장 매력적인 모델 중 하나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최첨단 전동 파워트레인, 고급 편의 사양이 결합된 이 차량은 자유, 지속 가능성, 세련됨을 모두 품은 차세대 모터홈의 완벽한 모습입니다. 미래의 여행, 그 중심에는 슈프림이 있습니다.